자, 유형 1-4번부터 보겠습니다. 1-4, 5, 6 세 문제를 보겠는데, 자, 적분 기호를 없애려면 양변에 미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양변에 미분을 하면 왼쪽은 x, fx가 나올 것이고 오른쪽은 자, 요거 미분한 거니까 6x 제곱 마이너스 8x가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f2이기 때문에 양변에 x에다가 1을 집어넣어주면 2f2는 24 마이너스 16 8, 그래서 2f2가 8 나오니까 f2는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1-5번이겠습니다. 자, large fx가 x제곱 더하기 ax제곱 더하기 bx일 때 small fx의 한 부정적분이래. 자, large fx가 small fx의 부정적분인 거는 우리가 앞에서 했습니다. 자, f0이 3이고 f'1은 0일 때 a, b, b-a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large fx가 small fx의 부정적분이란 건 사실 정해진 건 아닌데 그냥 우리가 수학할 때 일반적으로 그렇게 다 통용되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거를 미분하자. 미분하면 fx, small fx 될 것이고 오른쪽은 3x제곱 플러스 2ax 플러스 b가 나오겠습니다. 한 번 더 미분하면 f'x는 6x 플러스 2a가 된다. 자, 그래서 여기 f'1 나왔기 때문에 여기다 1 집어넣어주면 f'1은 6 플러스 2a이고 이게 0 나오기 때문에 a가 마이너스 3이 나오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f0은 3이라고 했기 때문에 f0은 b, 그래서 b가 3 나옵니다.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 b는 3 나온다. b 마이너스 a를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3 빼기 빼기 3, 정답은 6이 되겠습니다. 1-6번입니다. 자, fx하고 gx가 나와 있다. 이때 자, integral hx dx가 fx 곱하기 gx일 때 hx의 2차항 계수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우선 요거를 만약에 자, 미분을 하자. 미분하면 왼쪽은 hx가 바로 나올 것이고 오른쪽은 곱미분이요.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쓰고 플러스 앞에 그대로 쓰고 뒤에 거 미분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f'x는 2x가 되고 gx는 2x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 플러스 fx가 x제곱 마이너스 1 나오고 g'x는 4x 마이너스 5가 나온다. 자, 요거를 좀 풀어보면 이렇게 하면 4x 세제곱 마이너스 10x제곱 플러스 2x가 되고 뒤에도 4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가 되겠습니다. 자, 이거를 풀면 x제곱의 계수만 구하라 했기 때문에 요거랑 요거랑 계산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15가 된다. 이상입니다.